이번 역은 잠실, 잠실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가락시장이나 복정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Jamsil, Jamsil. You can transfer to number 8 line.
이번 역은 종합운동장, 종합운동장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This stop is Sports Complex, Sports Complex.
이번 역은 삼성 무역센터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도심공항터미널을 이용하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Samsung, Samsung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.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역삼, 역삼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This stop is Yeoksam, Yeoksam.